안녕하세요. 오늘은 라인반트 성전에 대한 내용인데요. 어저께 패치노트로 올라온 내용으로 이렇게 나왔었고, 오월 이십팔일 날 정기점검 후에 열립니다. 거의 한 달가량 진행될 예정인 것 같아요. 이제 일 층이 이십팔일 날 열리고 순차적으로 이렇게 열리는 것 같아요. 이제 보상은 이렇게 서버 보상으로 이렇게 받을 수가 있고요. 이제 개인 보상 받을 수 있고요. 근데 서버 보상을 받더라도 개인 보상이 이제 개인 순위가 낮으면 순위가 높아야지 좋은 보상을 얻을 수가 있대요. 영상 한번 봐볼게요.
라인반트의 성전은 리그별로 여덟 개 서버의 모험가들이 모여 치열하게 경쟁하는 콘텐츠입니다. 라인반트의 성전에 입장하면 서버마다 정해진 일 층 지역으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일 층은 다른 서버의 모험가가 침입할 수 없기 때문에 안전하게 사냥할 수 있습니다. 일 층에서는 몬스터를 사냥하여 축원의 곡물을 얻을 수 있습니다. 모험가들이 얻은 축원의 곡물은 서버별로 적립됩니다. 축원의 곡물을 모으면 개인 명예 포인트를 얻어 랭킹을 높일 수 있습니다. 서버에 누적된 축원의 곡물은 서버 리더가 연구를 통해 사용하여 능력치를 상승시키거나 특수 기능을 이용할 수 있게 됩니다. 일 층에는 상급 점령석과 하급 점령석이 있으며 점령석들을 공략하려면 서버의 모험가들이 단합해야 합니다. 주둔지의 모든 점령석을 공략하면 이 층으로 진출할 자격을 얻습니다. 이 층부터는 타 지역에서 진입한 다른 서버의 모험가들과 마주하게 됩니다. 이 층에는 다수의 봉인석과 변이체가 있으며 이를 차지하려면 치열한 전투를 벌여야 합니다. 봉인석과 변이체는 티어가 존재하며 티어가 높을수록 보상이 더 커집니다. 고tier 봉인석과 변이체를 점령하려면 해당 티어에 필요한 연구를 반드시 완료해야 합니다. 봉인석과 변이체를 점령한 서버에는 특별한 혜택으로 안전구역이 생깁니다. 안전구역에서는 다른 모험가에게 공격받지 않으며 축원의 곡물을 추가적으로 획득할 수 있습니다. 또한 로비에서 안전구역으로 즉시 이동도 가능해집니다.
삼 층으로 진출하면 더 많은 서버의 모험가들과 치열한 전투를 벌이게 됩니다. 더욱 높은 티어의 점령지가 존재하지만 수가 적기 때문에 이를 차지하기 위해서는 한층 더 치열한 경쟁을 이겨내야 합니다. 마지막 사 층에서는 강력한 보스가 기다리고 있으며 처치에 성공하면 그에 상응하는 막대한 보상이 주어집니다.
이제 그 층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더 치열해지고
라인반트의 성전은 보스 처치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진정한 최종 단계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더 재밌는 컨텐츠가 될 것 같네요.
보스 처치 이후 이전까지 접근이 불가능했던 타 서버의 일 층 지역에 침공할 수 있으며 주둔지를 약탈하는 것도 가능해집니다. 타 서버의 주둔지를 많이 약탈할수록 획득 가능한 보상은 더욱 커지며 최종 점령자에게는 막대한 보상이 주어집니다. 마지막 순간까지 긴장의 끈을 놓지 마시길 바랍니다.
다들 라인반트 성전 나온다고 해가지고 기대를 많이 하셨을 텐데 이제 그 뭐냐, 어, 기대를 하면서 오월 이십팔일 날 만나요. 다들 굿밤 되시고 오, 오월 이십팔일 수요일에 열립니다. 빠빠.